곁에 두면 안 될 사람. 곁에 두면 안 될 사람, 마음이 먼저 알려줍니다. 살다 보면 이상하게 만날수록 더 지치는 사람이 있습니다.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인연이 닿으면 함께 있어도 괴롭다. 곁에 두면 안 될 사람은 나를 위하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늘 나를 의심하게 만드는 사람입니다. 심리학자 지그문트 프로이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. 사람은 불안한 관계 속에서 자기 자신을 잃는다. 함께 있고 나서 괜히 내 말이 틀린 것 같고 내 마음이 작아진다면 그 인연은 쉬어갈 때가 된 것입니다. 사람을 끊는 것이 나쁜 게 아니라 내 마음을 지키는 게 먼저입니다. 이 말씀이 마음의 작은 쉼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. 매일 한편 마음으로 듣는 인생이 찾아갑니다.